좋아요 눌러주세요.
뿌잉뿌잉.
뿌이뿌이 감사합니다.
눌러주세요. 아.
뭐냐 아니냐. 엄마, 어? 사위 자랑 좀 해주래.
아.
엄마, 사위의 장점은 뭐야?
어, 그런 거 재밌겠다. 어, 그런 거 유튜버로, 유튜브용으로 재밌겠다.
없어. 응.
어. 이하, 아, 이한비부터 가자. 없다 이렇게 말하면 재미없잖아.
형부의 장점.
그러니까 단점이든 장점이든 일단 이야기를 좀 길게 끌고 내봐.
아, 한 가지를 얘기해라.
어.
응.
음.
응.
저부터 해야 돼요?
응.
어, 너부터 해.
어, 어머다.
다른 사람이 한 거 듣고 짜집기 하면 안 돼요?
안 돼. 아, 진심으로 오려 나오게 좀 해주라.
한, 한택이부터 하자, 그럼. 막내부터.
응.
어, 막내부터 가보자.
형부의 장점.
어.
아, 매형?
어.
매형의 장점.
잘생겼어요.
어?
아, 뭐 그냥 구라치겠다는 거야? 구라쳐도 돼?
잘생겼는데?
어?
오빠, 진짜 이럴 때 인면 수심 아니야?
뭔 의미의 수준이야?
맞아.
장점 그게 끝이야?
아우, 아우,
단점은?
음, 너무 뚱뚱해.
아.
아니, 장점이 잘생겼다고 하고 단점이 너무 뚱뚱해.
아니, 잘생겼는데 뚱뚱할 수도 있어.
야, 나도, 나, 나도 관리만 하면 나. 관리 안 해서 그래. 어?
짜란.
자, 그 다음에 이한, 이한비 가자.
일단
아, 진짜 너무 웃겨.
어.
장점은 어, 형부가 음, 어, 그래도 좀 이렇게 뚠뚠해서 남성미가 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뭔지 알아?
너 성격이 막 좋거나 이런 거 없어?
아, 다, 너 신발 몇 시냐?
네?
신발 몇이야?
이백칠십오.
어, 그래? 그럼 내, 내, 내 거 추가 줄게, 얘들아. 내 거 추가 새 거 있어. 완전 한 번도 안 신은 거. 축구 선수한테 선물 받은 거. 이 년째 지금 집에다 써고 있거든. 어떤 건지 알지? 상표도 안 뜯은 거.
그 오빠 축구선수가 처, 선물 준 거 아니야?
어, 축구에서 선물해 준 건데, 내가 한 번도 안 신었거든? 근데 축구 좋아하니까 축구 선물 줄게. 왜냐면 나도 안, 나도 못 쓰고 있었어. 왜냐면 너무 선물을 받아서 나도 너무 귀해서. 짬처리가 아니지, 이거는. 한 번도 쓴 적이 없는데. 상표도 안 뜯었다니까, 얘들아. 완전 새거 나이키인데. 축구 선수가 줘가지고 기념으로 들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계속 이야기해줘.
아, 단점?
단점, 단점.
단점은 너무 일단 단점은
많지? 많지?
단점은 어, 공 약간 방송을 키고 끄고가 엄청 달라요.
어. 그래?
아, 맞지.
응.
맞아, 맞아.
방송을 켰을 때는 어, 한비 한비 이러면서 방송 끄면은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서는 악수하고 가고 약간 엄청 뭐라 해야 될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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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방송 켰을 때 모습이랑 껐을 때 모습이 다르다니까?
어.
거진 이중인격?
어.
아, 뭘 이격이야.
아,
아니 막말로 그렇다고 너랑 뭐 어, 쎄쎄싸고 놀 수도 없잖아. 그냥 당연히 그냥 어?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딱 끝내는 거지.
오면은 하는 말이 딱 하나 있어.
뭔데?
한비 요즘 잘 사니?
그래, 그거 물으면 됐지.
한비 요즘 잘 사니? 그래. 이러고 끝이야.
그래. 방송에서는 뭐, 뭐, 뭐가 어쨌고 저쨌고 이러면서 어, 방송 끄면 한비 요즘 잘 사니? 이러고 별말 안 하고.
아,
아니 이게 맞나?
나랑, 나랑, 나랑 있으면 어색해가지고 맨날 막 콧소리 흥얼거리고 막 맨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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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막.
엄마한테도 그래. 안녕하세요. 그럼 끝이잖아.
맞아. 엄마도 한, 엄마, 엄마도 한, 한마디 한대.
아니요.
엄마가 제일 할 말 많을걸?
그게 그게 다야?
아니요.
아니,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어.
진짜 집에 오면은 누가 장인어른인지 모르겠어.
왜 또?
지 혼자 여기 거의 붙어있어. 여기, 여기 본드 붙여놨다니까, 진짜? 여기 가만히 앉아가지고 티비 보면서, 어? 나보고 뭐 가져와라, 뭐 가져와라, 이러고, 어? 가만히 밥 차려준 거 먹고, 잘 먹었습니다.
네 아빠가 그러잖니.
잘 먹었습니다. 이러고 집에 가고.
야, 내가 움직이면 다 더 불편해 하셔.
아니, 전혀.
아니, 안 불편해. 뭔 소리야.
그 누구도 불편해하지 않았어요.
어? 우리, 어, 내가 시어머니 집 가면은 맨날 다 내가 설거지하고 내가 밥 차리고 막, 어? 상도 들어주고 다 하는데, 아이고, 정말.
심심해?
여기 와서는 아주 그냥, 어?
너도 가서 놀아.
더 편해, 더 편해, 어?
오케이.
야, 네 아빠도 똑같아.
카메라 저 카메라 이제 어 어차피 유튜브용으로 가자. 카메라 이제 장우님 걸로 가자. 가자.
엄마의, 엄마의 뭐?
아니, 네 아빠도 똑같다고.
아니 내 내 거 내 아니 내 이야기 그거.
뭐?
오빠의 장점, 단점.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할 말이 없다는데?
우리 사위야 착하지? 착한 거? 음.
자, 여기 잘 안 터져. 엄마 이쪽으로 오면 안 돼?
음.
어 아니 그 카메라를 그거 놔두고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게 해주면 되잖아. 어 오케이.
뭐라고, 엄마? 착한 거?
음.
어떻게 착해?
그냥 심성이 착하다 이거지. 그 사람이 본디 착한 거 있잖아.
그치.
그런 거지.
본성이 착하지.
어, 본성은 착하다.
근데 말이 없어. 집에 오면 안녕하세요.
마, <clears throat>
그럼 끝.
맞아, 말이 없어.
그러고 앉아있다가 안녕히 계세요. 그러고 가면 끝. <laughs> 그게 끝이잖아.
그냥 가는 게 문제지. 이게 있어야지. 말이 없어도.
그치, 그럼 엄마는, 그럼 엄마는 한방 웃음 짓지, 그러면은.
이게 있으면 그냥, 어, 되는데. 그냥 가니까 문제인 거야. 이게 있어야 되는데.
얘들아 반짝반짝거리는 거 좀 던져주자 빨리. 오늘 얘들아 빨리 좀 던지자. 지금 가자. 야, 한 개 두 개도 좋으니까 빨리 갖고 있는 것 좀 주자 얘들아. 빨리 좀 올려주자 노란 것 좀.
오빠, 잘 들었어?
어? 음.
이게 부족하대잖아, 이게. 어? 맨날, 맨날 먼저 가가지고, 어?
그래요.
얘들아, 빨리 좀 올려주라. 야, 이상한 거 노란 거 올리지 말고 확실한 노란 거 좀 올려주라.
아, 너무 매워, 계속가지고.
큰형이 이후에 나오지가 않네. 흐름이 끊겼네.
아, 큰형 오빠 근데 진짜 대박이다.
음.
큰형 오빠 너무 고마워요, 진짜.
그냥 간 거 아니야? 아.
응? 아닐걸. 큰형 오빠 보고 있을걸.
소파에 있는 사람은 처남이에요, 처남. 아이고, 큰형이가 백국에, 아.
와!
감사합니다.
여, 여기로 와서 해, 오빠.
에... 감사합니다. 야, 백국에 쏘지 말자, 이왕이면. 어? 그거 아니지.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만 먹어 이제.
아, 아.
응?
나 이제 다 먹었지 이거.
넌 막 턱 나와.
다리 들고 오빠 왜 씨 이거 안 하냐? 어?
음.
그거 해야지. 어?
마음이 아프다.
왜 너무 왜, 왜 갑자기 갑분싸 됐어?
그, 아, 인터뷰 이제, 뭐야. 아버님 마지막으로 그거 가자.
아빠?
어. 왜냐면 이게,
아이씨, 여기 안 터진다니까?
아니, 거기서 돌리기만 하라고.
아, 그냥 카메라만 돌리면 된다니까, 자기가.
아, 이것 때문에 그렇지.
아, 아,
근데 그거 괜히 갖고 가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아, 술만 안 먹으면 돼.
아, 그래?
어, 이, 어, 술이 있는 건 상관이 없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어, 그거는 십구 금이 아니야. 안 마시기만 하면 돼.
아, 그래?
어, 그 카메라만 이렇게, 어. 어, 됐다, 어, 됐어.
됐지?
어.
아빠, 얘기해줘.
상관이 없어. 응.
뭐라 얘기해?
사위의 장점, 단점.
장점?
어.
장점은 아빠랑 성격이 많이 비슷.
맞아. 우리 아빠랑 똑같아.
똑같이 똑같이 비슷한 게 아니고 비슷한 게 아니고 똑같이.
똑같아서 너무 싫어. 똑같아.
그게, 그게 장점이야.
단 일도 안 틀려. 아주. 아우, 어째 이렇게 똑같은지 아주 그냥.
그게, 그게 장점이야.
지랄.
남자는 그래야 돼요.
그냥 그, 그거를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이 모를 수 있으니까, 뭐가 똑같은지, 자기가, 어, 어, 그걸 이야기해야지.
뭐가 똑같냐고? 아까 내가 말한 거 있잖아. 그냥 어, 누워있고 그냥 티비만 보고 있고.
누워있는 거.
아, 근데 요즘에는 달라. 아빠는 좀 집안일을 잘 도와주거든. 밥도 잘하고. 근데 오빠는 그거를 그게 없어. 그러니까 더 못났다는 거지. 그리고 단점은? 아빠?
단점도 똑같아. 아, 아빠, 아빠랑 똑같은 거야.
아니, 자기가 이야기를 해봐.
아빠랑 똑같아서 지금.
잘 모르, 시청자분들 잘 모르니까. 응.
아빠랑 똑같아서.
너 어떤 것들?
아버지 저거 해봐요.
몰라, 나는 아빠랑 뭐가 똑같아서 뭐가 단점이라는 건지. 아,
여태 많이 얘기했잖아.
너네들이 여, 여지까지 얘기했잖아.
아, 그런 것들 때문에?
아유,
봐봐, 오빠가 좀 고쳐야 된다니까.
아유, 아유, 아,
그래?
그래.
심심해.
아, 이, 이게 뭐라니, 이년은. 휴지를 갖다 왜 거기다 놨다니?
아, 나 여기다 안 놨어.
왜 콧구녕 쓰...
알아서 그래.
가장은 원래 돈 버는 일 외엔 안 하는 거다. 당연한 거다, 그죠? 그러면은 나 집안일만 시키던가. 나보고 여기 나와서 땡 쳐먹어라. 어? 방송에 나와서 좀 도와줘라. 밥 차려주라. 어? 먹방하게 이것 좀 차려라. 다 청소해라. 그럼 나는 그냥 청소만 해야지. 어?
근데 어쩔 수가 없어.
나도, 나도 돈 벌고 있고.
지금 상황이.
어?
예!
근데 같이 이제 도우면서 하는 거지. 아시겠지만 제가 뭐 처음 뭐야 비제이를 스타크래프트 스타 비제이로 시작을 했는데 아시겠지만 요새 스타 제가 스타라면 시청자가 빠지는 현상이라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할 수 있는 거 몸으로 때울 수 있는 거 하고 있어서 유지가 도와주는 거 입장이지. 맞잖아. 그거 말고는 없잖아.
그러면 좀 도와줘라.
어떤 거?
집안일 좀.
도와주잖아. 쓰레기 버리고 빨래 빨래 버리 빨래하고.
쓰레기는 원래 오빠 담당이잖아.
할머니, 할머니 여기 아파요.
빨래는 세탁기가 하잖아. 빨래 말려주는 것도 건조기가 하고.
여기,
어? 한 개도 안 치워.
아.
지 똥구멍만 오지게 씻지.
어디다 넣었어?
어?
여기에다 여기
그냥 헐겠어, 헐겠어, 그냥.
아.
뭘 집안일 엄청 해.
거기 찔렸어?
그러니까 내가 하는 집안일은 포지션이 뭐냐면 정확히 쓰레기 버리고 그리고 간간히 설거지 도와줘. 일주일에 솔직히 못해도 한두, 한 번, 두 번 해줘.
아니?
해주거든? 한 번, 두 번은 일주일에.
아니거든. 하루에 몇 끼를 먹는데 한 번, 두 번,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을 해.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해주고, 그 다음에, 어, 빨래 내가 이제 빠는 건 아니지만 내가 넣고 건조기 넣고 거기까지 해주고.
너, 너라면 어떡할 것 같아?
난 뚝배기 깨지 왜 살아?
아이고, <laughs> 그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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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는 그 남편의 이제
내가 말했잖아. 저 살아.
극단적이네.
행동들이나 어떤 건지 이야기해봐.
할머니 뭐하고 놀까?
뭐 어떻으면 좋겠다. 어. 이제 처, 그러니까 이게 처제가 생각하는 남편의 이 그거
그냥
할머니 뭐하고 놀까?
모습.
내가 밥을 한 번 하면 어 치우고 어
어. 음.
그치, 맞아.
남편이 밥을 한 번 하면 내가 치우고 누가 한 번 빨래 널면 다음 날은 어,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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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씩 하고. 그리고 돈은 누가 벌어오고.
돈은 둘 다 벌어야죠.
안 해.
어.
언니도 지금 돈 벌잖아.
나도 둘 다 벌잖아.
어.
양아치지 그니까.
그니까.
아유, 참 말이나 못해야지.
유지야, 자고로 가자. 야, 아무리 기, 야, 기 살려주면 뭐하냐?
아.
기만 살아가지고 지랄하는데, 어? 아유, 정말. 야, 다른 게 살아, 야, 다른 게 살았는데 다른 건 죽어있다, 야.
다른 게 살아야 되는데.
개 싫어. 어, 제일 싫어.
할머니 여기,
얘들아, 이렇게 산다. 마음이 아파. 응? 응.
진짜 헛소리 좀 하지 마라, 정말. 열받, 어? 나 열받게. 한비? 한비 스물한 살이지.
음.
할머니 날
라바가 가정은 힘든 거다.
아, 리오.
아이고. 아, 리 오빠가 또 백국에 감사합니다. 백국에 고맙습니다.
오빠, 이번엔 씩해요.
저기 사람 열어봐요, 저기.
에... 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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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
열변대 있어.
어, 이게 무슨 북구야. 힘들어.
내가 내가.
감사합니다.